사랑이라는 말을 쓸 때 어머니 사랑합니다. 선생님도 사랑합니다. 친구도 친구야 사랑해. 아내에게도 여보 사랑해. 이렇게 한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헬라어는 사랑이라는 말의 대상에 따라서 쓰는 단어가 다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쓰는 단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때 쓰는 단어는 아가페를 씁니다. 어머니가 아들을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해, 이렇게 할 때 그 사랑이라는 단어는 스톨게라는 단어를 씁니다. 친구야 나는 정말 너를 사랑해. 친구 간에 쓰는 단어는 필리아라는 단어를 써요. 연인 사이에 쓰는 단어, 여보 난 당신을 사랑해, 이렇게 할 때는 무슨 단어예요? 에로스를 써요. 예수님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4절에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있는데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여기서 사랑은 뭘까요? 네 가지 중에 무슨 단어를 썼을까요? 제가 찾아보니까 아가페를 썼습니다. 아가페는 신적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신을 희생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가 남보다 조금 더 바르고 깨끗하고 선하게 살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것이 아니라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정말 버러지만 또 못할 때, 그럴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나타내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사랑하셨어요. 조건이 없습니다. 무조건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은 아가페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버린 사랑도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잖아요. 그 사랑도 아가페 사랑을 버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할 때 아가페로 사랑해야 돼요. 필레아나 스톨게나 에로스 사랑으로는 순교할 수가 없습니다.
에로스 사랑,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랑으로서는 순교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따를 때는 저든 여러분이든 누구든 순교자적 각오를 가지고 따르는 거거든요. 누가복음 14장 26절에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며, 자기 목숨까지도 버려야만이 따를 수 있는 게 이게 믿음입니다. 자기 목숨까지도 버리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랑은 아가페밖에는 없는 거예요. 조건을 가지고 따르는 사랑 가지고는 자기 목숨 못 버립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아가페까지 가야 되지, 그러지 않고 에로스라든지 예수님을 향한 사랑 에로스라든지 필리아라든지 스톨게라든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목숨 못 버립니다. 내가 처음에 교회 와서는 예수님께 뭔가 얻기 위해서, 복을 받기 위해서, 경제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서, 건강을 얻기 위해서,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그렇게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아가페 사랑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 뭔가 얻기 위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랑으로는 끝까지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아가페는 환경이나 조건에 관계없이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에베소교회 성도들은 처음에는 이 아가페 사랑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그 사랑을 버린 겁니다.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있는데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가페 사랑을 버렸다, 그 얘기예요. 교인 중에 어떤 분은 예수님을 도덕선생으로 알고 예수님 믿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이 꽤 많습니다. 예수님을 도덕선생으로, 내 삶을 바르게 해주는, 올바르게 살아가는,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의 윤리선생, 도덕선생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꽤 많아요. 현대에는 정말 많습니다. 특히 지식인들 가운데 정말 많습니다.
또 어떤 분은 예수님을 내 마음을 위로해주는 위로자로 생각하며 사랑합니다. 하지만 이런 사랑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께 뭔가를 요구하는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아낌없이 당신을 주셨듯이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주님은 요구하신다는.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아니하는 자는 결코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가페 사랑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가페 사랑은 나에게서는 나올 수가 없는 사랑이에요. 인간은 아가페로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힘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아가페로 사랑할 수 있느냐? 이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아가페 사랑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돼요. 내 힘으로, 내 마음으로, 내 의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사랑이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지 않은 사람은 끝까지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나중에 보면은 몇 명 남지 않거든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천국 가는 문은 무슨 문이라고 그래요? 좁은 문이라 하잖아요. 성령의 능력으로만 할 수 있는 사랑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먼저 사랑을 받아야만 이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아가페로 사랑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하셨을 때 이 처음 사랑이 아가페라는 겁니다. 또 처음 사랑은 앞에 처음이잖아요. 헬라어로는 프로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는 처음 사랑이지만 여기는 거꾸로 돼 있어가지고 아가페 프로토스예요. 처음 사랑. 이 처음이라는 말이 시간적인 처음을 말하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최고의 사랑, 제1번의 사랑, 이걸 말합니다. 최상의 사랑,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옛날 그때 처음 가졌던 그 사랑, 그 사랑보다는 최고의 사랑, 최상의 사랑, 제1번의 사랑, 이걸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그동안 예수님을 1번으로 사랑했어요. 예수님이 내 목숨보다 위였어요. 순교자들은 다 그랬습니다. 그렇잖아요. 순교자들은 예수님이 내 목숨보다 먼저예요. 1번이에요. 처음 사랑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순교가 가능했던 거죠.
에베소교회 성도들도 예전에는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그 사랑, 아가페 사랑을 버렸어요. 예수님을 나보다 뒤로 순번이 밀려난 겁니다. 예수님이 내 자식보다, 내 자녀보다 뒤로 밀려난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보다 뒤로 밀려난 겁니다. 예수님이 내가 가진 명예보다 뒤로 밀려난 거예요. 처음 자리에서 예수님이 저기 뒤로 자꾸 자꾸 밀려난 그런 겁니다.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보다 더 먼저인 것이 있다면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우상이라고 그러죠. 우상 숭배하는 자는 천국에 갈 수 있다 없다 해요? 없다고 그러죠. 우리의 믿음은요, 언제든지 예수님이 제1번이어야 됩니다. 이게 참 믿음이에요. 부모님보다, 자녀보다, 심지어 내 목숨보다 예수님이 1번이어야 돼요. 처음 사랑해야 돼요. 에베소교회 성도들 이 처음 사랑을 버린 겁니다. 처음 사랑 버리면 구원 못 받습니다. 처음 사랑 갖지 않은 사람은 우상을 숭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바알을 겸하여 섬길 수 없어요. 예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믿음은 오직 예수이어야 됩니다. 그 외에 나머지는 다 가짜예요. 그러므로 처음 사랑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에게 어떻습니까? 처음 사랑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1번입니까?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예수님이 제1번인 이 처음 사랑을 절대 끝까지 버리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랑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 사랑. 예수님이 내 삶의 1번인 그 사랑, 언제부터인가 예수님이 자꾸 뒤로 밀려나는 그런 거 하지 말고 예수님을 1번으로 두고 살라, 그런 얘기예요. 다음으로 처음 사랑은 여러분이 알고 계신 대로 첫사랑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뜨겁게 사랑했던 바로 그 첫사랑을 회복하라. 초심으로 돌아가라, 그런 얘기죠. 예수를 만나 울고 불며 회개하고 감사했던 그 은혜를 받았던 그 초심, 그 처음 사랑으로 돌아가라, 그런 얘기예요. 직분을 받았을 때 그때 내가 정말 이제는 주님만 위해서 살리라 했던 그때로 돌아가라. 목사로 안수 받을 때 그때 그 마음, 그 사랑 그때로 돌아가라. 그 초심으로 돌아가라, 그런 얘기죠. 장로로 세움받았을 때 내가 이제는 정말 주님만 위해 살겠습니다. 권사로 안수 집사로 안수 받을 때 내가 이제는 정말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했던 그 사랑으로 돌아가라, 그런 얘기예요.
성경을 읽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첫사랑을 잃어버립니다. 솔로몬도요, 처음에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 드렸잖아요. 1000번의 번제를 드린 겁니다. 얼마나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점점 하나님이 솔로몬의 마음에서 순위가 밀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애굽의 왕의 공주를 아내로 맞이하면서 이 바로의 공주가 하나님 자리를 딱 차지하게 돼요. 또 다른 아내를 얻으면서 그 아내가 딱 자리를 차지하게 돼요. 결국 첫사랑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솔로몬의 노년은 완전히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사울왕도 처음에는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렇게 겸손했습니다. 모두가 다 존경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딱 차지하는 거죠. 그러면서 패망의 길로 가게 돼요. 다윗도 한때 이 첫사랑이 무너집니다. 그런데 다윗이 위대한 것은 다윗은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한다라는 겁니다. 회개하고 돌아와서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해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도 경고했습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사울왕에게도 경고했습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다윗에게도 경고했어요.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회개하고 돌아서라. 다윗만 돌아섰어요. 다윗만. 그래서 다윗인 겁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최고의 왕이 될 수 있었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신약시대에 와서도 가룟 유다가 처음 사랑에서 실패해요. 주님을 따르던 그 처음 사랑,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잖아요. 데마가 그러죠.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저는 이 구절 읽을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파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정말 마음 아픈 얘기죠. 데마는 처음에는 뜨겁게 예수님을 사랑하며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세상을 사랑하게 돼요. 예수님이 제1번이었는데 언제부터인가 그 1번 자리에 세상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계셔야 될 마음의 자리에 점점 세상이 차지하게 돼요. 결국 그렇게 데마는 자기가 사랑하는 세상으로 가고 맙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람이죠. 예수님은 오늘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5절 함께 읽습니다. 5절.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처음 행위를 가지는 것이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첫사랑을 회복하려면 먼저 처음 행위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해요. 처음 행위, 처음 사랑, 그때는 정말 열심히 기도했어요. 매일 새벽마다 나와서 열심히 성전에 나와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그때는 주일 성사에 정말 열심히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주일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했을 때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이 잘못돼서 내 신앙이 지금 이렇게 무너져가고 있는지 그것을 생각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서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때는 열심히 봉사했습니다. 기쁨으로 청소하고 섬기는데도 열심히 했어요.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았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왜 나만 해야 돼? 왜 나만 일해야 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 이런 마음이 들기 시작했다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처음 사랑을 가졌을 때는 오직 주님만 알아주시면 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자꾸 누군가가 의식되고 옆이 봐지고 환경이 봐지고 조건이 봐지고 그런다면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신 겁니다. 언제부터 그렇게 됐는지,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됐는지, 왜 그렇게 됐는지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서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남편과 아내 사이에 문제가 생겼다면 왜 그렇게 되었는지, 왜 지금 이 상황까지 왔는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 자신을 되돌아봐야 돼요. 왜 우리의 가정이, 왜 우리 부부 사이가 왜 이렇게까지 왔는지, 왜 지금 이 상황까지 왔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서라. 상대방을 회개시키려고 하지 말고 네가 회개하고 돌아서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래요? 내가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회개하고 돌아서지 않으면 촛대를 옮겨버리시겠다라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에베소 교회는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못했어요. 이건 하나님의 경고잖아요. 그러잖아요. 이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죠? 사울도 경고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솔로몬도 경고했습니다. 돌아서라고 수없이 선지자들이 경고했습니다. 다윗도 경고했습니다. 다윗은 돌아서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도 오늘 경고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도 경고하시는 겁니다. 회개하고 돌아서라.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여러분은 다윗처럼 되시길 바랍니다. 돌아서서 회복하는 은혜가 있길 바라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에베소 교회는 회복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지금 에베소 교회는요, 역사 속에 유물로 남아있고, 에베소 교회가 있던 그 터키라는 이 나라는 지금 이슬람이 95%입니다. 즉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의 자녀들은 더 이상 예수를 믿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한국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회개하고 돌아서지 않으면 앞으로 100년, 200년 후에는 더 이상 우리의 자녀, 우리 후손들이 예수 믿지 않습니다. 천국 백성이 아니에요. 그렇게 된다. 에베소는요, 한때 교회가 얼마나 부흥했냐면요, 성지순례 가면 에베소에 가면 마리아 기념교회라고 있대요. 265m에 90m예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우리 교회 건물 크기의 88배입니다. 2000년 전에 우리 교회 건물 크기의 88배 되는 성전을 건축을 했어요. 그만큼 교인이 많았다라는 거죠. 서기 431년에 에베소에서 종교회의가 열리는데 교회 지도자 2000여 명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합니다. 그렇게 한때 기독교 신앙이 에베소에 그렇게 영향력을 끼쳤는데 지금은 폐허가 되어 있어요. 폐허가. 왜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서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첫사랑 회복하지 않으면 대한민국도 터키처럼 에베소처럼 그렇게 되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우리 자녀와 후손들이 더 이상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교회는 유물로만 남게 될지도 모를 일이에요. 그러기 전에 우리가 회개해야 돼. 나부터 회개하고 돌아서서 첫사랑, 처음 행위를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7절 함께 읽습니다. 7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저는 이 7절 말씀을 읽을 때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시겠다라는 주님의 이 약속의 마음이 딱 꽂혔습니다. 생명나무 열매가 뭐예요? 영생을 얻게 해주는 열매죠. 영생이 뭡니까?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이 영생이에요. 썩지 않는 겁니다. 죽지 않는 거예요. 변질되지 않는 겁니다. 처음 사랑, 처음 행위, 처음 기쁨이 절대 떨어지지 않고 영원히 계속되는 것. 우리는 이 영생의 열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어야 돼요. 그래서 처음 사랑이, 첫사랑이, 주님을 사랑하는 지금의 이 뜨거운 사랑이 영원히 변하지 않아야 돼요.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이 뜨거운 이 열정이 식지 않아야 돼요. 음악 기호 중에 크레센도라는 기호가 있고요, 디크레센도라는 기호가 있어요. 크레센도는 점점 세게, 그런 뜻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 점점 세게 불러라. 디크레센도는 점점 여리게 부르십시오. 이런. 신앙은 크레센도로 해야 됩니다. 점점 세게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모레가, 모레보다는 그 다음 날이 올라가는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내려가는 신앙생활하면 어떻게 돼요? 내려가면 반드시 강도 만납니다. 올라가는 신앙이어야 돼요. 처음 사랑을 가지라, 이 말씀은 올라가는 신앙생활 하라, 그 말씀입니다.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말씀은 점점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라는 말씀이에요. 이제 새봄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사랑을 회복합시다. 처음 사랑을 가집시다. 저 하늘나라를 향해서 높이, 더 높이 날아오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